痛いよ。
아프대.
아프대.
あ、そうそう。
뭐야? A 설치했어?
A 설치했는데.
야, 뒤에 둘.
확인.
뒤에 페이드랑 하버 있었어. 길 통로에. 아, 나 진짜 얘네 너무 짜증날라 그러는데? 어떡하지?
이 돌 거면 확실히 돌아주지.
아니, 판단이 걔 레전드야 그냥.
메인에 있겠지 이러면.
어, 야, 오른쪽 소리 들렸다. 자동문.
확인.
나이스. 야, 이건 진짜 쌉carry했다.
와 진짜 이걸 이기네 진짜.
<laughs> 야, 이건 진짜 쌉carry했다. 찐찐막 할까? 아, 뭔가 너무 아쉽게 끝났는데? 내 입장에서는. 물론 개빡세긴 했는데.
나 눌렀어?
오케이. 몰라 나도.
응.
아, 지금 오늘 너무 공부가 안 돼. 피곤해가지고. 아, 어떻게 올라가냐 저기.
몰랐을까?
어,
올라갈 수가 있는 거야?
있던데?
안 올라가지는데?
아, 아깝다.
<laughs> 나 연막 쳐줄게 사장. 버텨.
어.
잡았어.
아으.
아 씨발. 뭐야.
나 피가 없거든?
나도 없어.
45 있어, 40.
아 백사 백사 백사.
뒤도는 중. 백사라고?
어 백사야 백사.
아, 그럼 여기는 뭐 그냥
어 내 앞에. 어그로 끄는 중. 근데 설치 안 했거든? 어.
그냥 뭐 안전빵으로 가서 죽여버리면 될 것 같아.
야 설마 뺐냐 이거?
<laughs>
뭐야. 안에 있지 아직.
몰라.
아
아!
아,
내 거 A 같다.
반소리.
씨, A로 갔네.
아! 야, 60, 60.
잡았어 잡았어.
어,
이게 팀워크지. 일단 B 조용해.
A도 조용하긴 해, 아직까지는.
사장 앞에 조심. 어 사장
너 B인데?
잡았어. 어 거기서 올 거야.
얘들 다 사이트야?
아니 아니야. 더블 도어.
나 뛰볼까?
어 거기서 올 것 같아. 나 헤븐 봐주고 있거든? 어 그거 좋다. 온다면 스파 드랍이야.
아, 드랍이야?
사장 쪽으로 올 것 같은데? 잡았어 잡았어.
음. 아! 와! 아니 야 잠깐만. 저게 맞다고? 말이 돼? 아니 움직이면서 쐈는데 헤드가 맞았는데?
어? 좆됨.
Oh my god.
궁이 끊겼어.
개어이없네. 아니 진짜 개 어이없게 그거 되네. 일단 백사에는 없네. 왼쪽 사운드 개 많이 들리고. 야 싸 헤븐에 있어 헤븐. 헤븐에 제트.
잡아.
굿.
깔끔하잖아, 이런 거.
맞지, 맞지. 오더만 해줘 이게.
까비.
아 체임버 개잘 쏘네 진짜.
이런
짜증나네. 아 찐찐막 가자. 아 나 이렇게 못 가.
아, 사람 봐.
<laughs> 근데 이젠 진짜 이기든 지든 가야 돼.
아, 씨.
오케이. 야 이거 바이퍼가 좀 잘 막아줬다 방금 거. 야 거기 레이나. 레이나 오퍼야. 아 거기가 아니네. 아 개오반데?
와, 피가 너무.
오퍼여 가지고. 오!
어디 있을까?
아 피만 더 있어도. 아마 아까 똑같이 위치이지 않을까? 그러네.
아.
아 그래 그럴 것 같긴 했어. 아 젠장.
어? 까비.
아. 승규 온 김에 한 판 더? <laughs>
너 내일 없이 사는 거니?
들어와.